하나, 둘, 셋.
어, 그거 했다.
아주 멋있어요.
Let's go.
어, 했어요?
두 놈.
뭐라고요?
두 놈. 그 다음에 세 놈. 세 놈. 세 명.
안녕.
안녕하세요.
안녕. 안녕.
정민이 오늘 잘생겼다.
안녕. 안녕.
정민이 뭐 하는 거지 여기서? <laughs> 뭐해?
<laughs> 아, 뭐 하는 거지?
루돌프야.
저게?
루돌프야.
뭐 하시는 겁니까?
뭐해 거기서? 세 놈.
안녕하세요.
음.
루돌프다. 메리 크리스마스.
오늘 크리스마스라서
여러분, 미리 크리스마스.
어?
이렇게 하고 왔습니다.
네 놈.
네 명.
네 명.
<laughs>
그래.
이놈!
네 명.
이놈 해요. 이놈?
이놈!
어.
우리가 여섯 놈인데 어디 갔지? 두 놈.
<laughs>
<laughs>
오고 있어요.
두 놈 어디 갔지?
벌써 시작한 줄 몰랐어요.
여기 있을 거예요.
저희가
어.
루돌프.
저희가 여기가 어디인지 설명해 주실 분.
여기는 부산입니다.
네.
부산, 예, 부산하게 부산에 있습니다.
예.
네, 저희가 팬미팅하러 왔죠, 오늘?
정말 재미없죠?
그쵸.
그렇죠.
예, 오늘 롯데호텔 홍보대사라서 저희가 왔는데 또
네, 맞아요.
음.
이렇게 보고 싶어서 브이앱 켰어요.
음, 브이앱도 해버렸네요. 네.
그냥 켰어요.
그냥 켜버렸어요, 갑자기.
야, 야, 야경이 굉장히 좋은데 못 보여드려서 아쉽네.
정민군이
어, 보, 안 보이나?
한번 보여드릴 텐데.
거울에 거울에 비춰요?
루돌프입니다. 루돌프.
응.
그렇군요. 음.
크리스마스 곧 오니까 크리스마스 노래 불러줘요.
네.
루돌프 사슴 코는 매우 반짝이는 코스 만일 내가 봤다면서 불 붙는다 아따고.
스크스크스 뚜뚜뚜루뚜.
어허, 정말 재밌는 친구네요. 어떻게 생각하세요?
와우.
저 친구 어떻게 생각하세요?
굉장한 친구인데요?
역시.
아, 여러분 귀엽죠 저희?
네.
정민군, 요즘에 제가 없을 때 리더를 하신다면서요?
네. 네. 네.
어떻게 하고 계시나요?
잘하고 있죠.
잘하고 있어요?
네. 동현이 형 똑같이 따라하고 있어요. 너 이거 해.
음,
안 하면 내가 때릴 거야.
음.
<laughs> 이거 지금 부- 생방송 하고 있는 거죠?
브이앱 생방송이 중이에요.
어, 이거 지금 천 분이 보고 계셔 지금 이제 들어오고 계셔.
<laughs> 아, 그래요?
네, 막 들어오고
아.
그리고 이게 남는다고.
계십니다.
아.
어. 순간적으로 나는 뭐지 이게? 그냥
어, 광민이가 많이 재밌어졌네. 어, 이제 개그도 할 줄 알고.
그럼요. 제가 또 재밌죠. 네, 그럼요. <laughs> 아, 지금 팬분들이 굉장히 좋아하시는데요.
정민아, 광민이 리더 잘하고 있니?
광민이요?
음.
답답합니다 보면.
아, 답답해?
아, 뭐 답답해요.
팬분들도 많이 걱정해.
아니, 아니 그게 아니 리더는 솔직히 잘해요 광민 군이.
걱정을 하죠, 완전. 그럼요, 저 리- 완전 리더죠.
왜냐면은 워낙 이제 뭐 아 그게 아니라 리더를 하면은 너무 찡찡대 애가.
천상 리더. 음.
하루에도 열두 번을 찡찡대더라고요.
아, 찡찡대는 게 아니라 여러분이 편하기 위해서 제가 힘을 쓰는 거지.
그니까, 그니까 두 놈 어디 갔지? 왜 안 오지?
<laughs> 어디 갔죠?
얘들아 어디 갔니?
현성찡과 영민찡이 안 보이네요.
영민이 어디 갔지? 현성이랑?
음.
여러분 부산에 먹을 것 좀 추천해주세요.
부산에 먹을 게 뭐가 있을까요?
나 오늘 먹고 싶은 거 있는데?
나 밥을 못 먹었어.
어, 그럼 그거 먹으러 가면 되나요?
나 오 킬로그램 빠졌어 얘들아.
그러니까 형 얼굴 엄청 여기 헬스하게 나와요.
오 킬로그램가 빠졌다고요? <gasps> 어떡해.
턱선이
와우, 수고했대. 보고 싶었대요.
또 보고 싶었어요.
저도 많이 보고 싶었어요.
음.
음.
다들 밥은 먹었나?
밥 마- 먹었지. 열 시 사십칠 분인데? 나도 밥 먹고 싶다.
그러니까 우리요.
이게 좀 있으면 그거 방송하지 않아요?
뭐?
아!
아,
도현이?
어, 지금 시작하는데?
도윤이?
어?
어? 어?
이따가 이따가 찍어 찍어도 될 것 같아.
어 이제 오프닝 하는데?
어, 아직 광고 시간이야, 광고 시간.
어, 그렇지.
음.
음.
어? 형 티비 나오는 거예요?
여러분은 잘 보고 있나요?
어, 나 티비 나오나봐.
어, 티비 나온다.
와, 연예인이다.
도현이 시작하네.
와, 정민, 정민이.
같이 볼래요? 넌 나를 바라보게 될걸.
동현이 형 티비 나온다.
아, 이제 선전 중이라서.
어, 아직 선전 안 해.
동현이 형 정말 티비 나오고
네, 여기
동현이 형
진짜 멋있어.
어?
저쪽에 티비가 있거든요.
우리 넷이 뭐야? <laughs>
저기 티비가 있어요. 오늘은
그러네.
우리 넷이 모였네?
<laughs> 그러네.
아, 우리 넷이 아 그거
아, 반갑습니다. 오랜만에.
반갑습니다.
아, 우리 넷이 진짜.
아, 니네가 없어서 너무 힘들었, 힘들다.
하하.
저희가 힘이 되드리지 못해 죄송합니다.
네, 죄송합니다. 저희가
그래도 가셔서 형이 잘하고 계시니까 저희는
지몸미, 지몸미. 그럼요.
그쵸.
든든합니다.
네.
음, 여러분 동현이 형 투표 많이 해주세요.
그럼요. 어, 영민이.
영민이랑 현성 어디 있는지 모르겠어요.
그니까요.
둘이 지금 싸우고 있어.
지금, 음, 걱정하지 마요.
<laughs> 아, 이건 진짜인 줄 알아요, 다.
음.
아, 진짠데 뭘 그걸 진짠 줄 알아요.
뭐 진짜인데 뭐, 그, 뭐 진짜인 줄 알아.
둘이 맨날 허구한 날 싸우는데 뭐.
아, 형이 얘기하면 진짜인 줄 알아요.
지금 싸우러 갔어 둘이.
정민이 형이 얘기하면
그러니까
진짠데 뭐.
반만 믿는데 형이 얘기하면은
가가지고 지금 닭싸움하러 갔죠.
음.
베개 싸움하고 있어 둘이.
닭싸움하고 있어요. 닭싸움, 닭싸움.
싸움의 종류가 여러 가지잖아요.
그렇죠.
사랑 싸움이 될 수도 있고.
사랑 싸움.
아, 오늘부터 다시 투표 시작이에요?
눈싸움하고 있어요. 눈싸움. 어, 진짜로요?
근데 막 저 어제 하려고 했는데 어제는 종료됐다 그러던 것 같던데.
온, 아, 그러니까 다시 시작된대.
그게 다시 그게 있어.
그쵸?
어허.
음.
전환점이.
화이팅!
그러면은 오늘 빨리 해야겠다.
화이팅!
음.
BOYFRIEND 화이팅!
BOYFRIEND 화이팅!
동현이 일 등 해라.
김동현 화이팅! BOYFRIEND 리더 동현이 화이팅!
너 지금 내 이름 이거 반말 부르고 싶어서 그런 거지?
에이, 그럴 리가요.
아, 팬분들이 이렇게 써주셨어요. 동현이 일 등 해라.
음, 맞아요.
음.
동현아 일 등 하자.
음,
동현아 잘하자.
댓글 보고 있어요 지금.
저도요.
저도요.
춥지 않습니까?
동현아.
조금 춥네요.
겁나 춥죠 요즘에.
동현아 일 등 하자.
맞아. 요즘 날씨가 너무 추워가지고 다들 따뜻하게 입고 다녀야 돼요.
음. 그럼요.
제가 여기 세 명의 몫까지 해내겠습니다.
네.
여러분 지켜봐 주세요.
화이팅!
화이팅!
세 명의 목이치 아니에요. 지금 없는 두 명도 있잖아요.
형 왔다 이것들아.
<laughs>
<laughs>
이거 형한테 이것더라고.
형 왔다 이것들아.
여기
앉으세요.
아, 예,
형
앉으세요 여기.
자,
아니 형 앉아요.
알겠어요, 여기.
앉으면 할 말이 있어요.
어, 진짜 형 왔다.
예.
다섯 놈.
아 진짜 형 왔다.
이리 오너라.
자, 다섯 놈.
빨리 와요. 다들 기다리고 있어요.
이리 오너라.
그 다음에 이제
이리 오너라.
이리 오너라.
여섯 놈.
엄마야?
예, 여섯 명이 모였네요.
아, 드디어 모였네요. 아, 이렇게 이렇게 모인 거 얼마 만이지?
뒤로 좀 빼고 앉아야 돼.
이, 더, 그거 브이앱 오랜만에 하는 거 아니야, 여섯 명이서?
그
그때,
거의 빼빼로
저희 빼빼로데이
그때, 그쵸, 그쵸,
그쯤에 했나?
때, 어,
예.
그니까 한 달 만인 거 아니야?
그때 하고 정말 한 달 정도 된 것 같아요. 예.
음.
이렇게 브이앱으로 여러분을 보니까 굉장히 기분 좋네요.
아, 요즘 리더를 많이 맡더니 진행을 잘하네.
그쵸.
리더 인사해주세요.
아, 리더요?
어떻게 하냐 너?
암요, BOYFRIEND.
아, 해봐.
<laughs> 뭐 이래?
암요.
진짜 이렇게 해요.
아니 그래서
아, 저희 암요야.
아니, 야, 그 영어 영어를 한국말로 바꾼 거야?
아니요, 저,
암요 이걸로?
암요.
제가 암요,
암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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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좋아요.
암요.
암요 그렇고 말고요.
암요. 암요.
그 정민이 말수가 없어졌어.
정민이 형이?
그 본인 위주로 안 돌아가서.
정미. 지금 지금
어.
아니 지금 타이밍을 잡고 있는 거예요
정민이 형이 이제
위주
지금.
아, 맞아. 본인 위주 아니면 삐지는구나.
아니면은
그쵸.
음.
어, 우리 다 여섯 명 모였으니까 인사드릴까요?
정민이 형이 이제
아, 그럴까요?
아 그래요. 예.
네. I'm your boyfriend.
BOYFRIEND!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안녕하세요, 보이프렌드입니다.
예.
아, 이건데.
아 그러니까
너가 해봐.
암요
아,
<laughs> 이게
BOYFRIEND.
이거 할 말.
억양이 달라. 억양이.
아니 일단 압료가
억양이 달라.
어, 시작한다.
약간
어 시작했다.
어, 시작했어.
어?
오늘 이야기.
아,
동현이 형 많이 좀 나왔으면 좋겠다.
그러니까
분량이.
네.
동현 동현이 형 좀 많이 나왔으면 좋겠다. 제발.
분량 욕심 좀 내요 형.
음. 아, 아 내고 있어.
<laughs>
아, 그럼요. 저희 다
어, 어, 저
어, 형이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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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 나왔어, 형 나왔어.
형 방금 나와서
이 바보,
말하자마자
오
바보 같은 웃음소리.
나왔어.
근데 나 왜 웃은 거야 방금?
이러면서
그러니까.
그 동현이 형.
리액션 분량 잡혔어요.
어.
심각한 얘기하는데 웃고 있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게 애정인 것 같아. 그게 애정인 것 같아.
너무 집중했다. 우리 브이앱 하고 있는데.
예.
아,
아,
자, 알았어, 알았어,
맞아.
이거 보자.
알았어. 자, 브이앱, 브이앱 하죠.
하나만 해야 돼. 어, 우리 하나만 해야 돼.
저, 소리 좀 줄여주세요. 저희 이거 브이앱으로 어, 팬분들이랑 들어야 되니까.
네, 소리 좀 줄여주세요.
음.
그래요. 아무튼 도현이 많이 시청해주시고 동현이 형 많이 뽑아주세요, 여러분.
음, 그럼요.
지금 다들 보고 있을 것 같아, V 저거
보고 있네.
그쵸.
더윤이.
우리 좀 봐달라고.
어, 그래 그래.
<laughs> 보고
<laughs> 저
예,
있어, 보고 있어.
미안해요.
미안해요. 예.
어, 저희.
아니 잠, 저, 잠시만 티비 저 소리 좀 아예 음소거 좀 시켜주세요.
응, 응, 음, 음.
음.
우리는 이제 다시 볼 거예요. 다시 다른 걸로.
네.
음.
네, 그래요.
다시 보면
아무튼
민호야 여기 집중.
되니까.
어.
아무튼 이 오늘 부산에 <laughs> 형, 형 그만 보세요.
음,
<laughs> 자꾸 눈이 저쪽에 가 있어요.
음, 음.
이 방향 이렇게 했는데 뒤 초점이 저기로 어 아예 어
궁금하지. 예. 어, 그죠.
어,
예.
어,
꺼버렸어요. 아,
꺼버렸다.
좋아, 좋아,
좋아요.
어
좋아, 어, 좋아.
예.
좋은 방법이었다.
음.
음.
지금 여기 롯데 호텔이에요.
네, 맞습니다.
네. 네.
네, 저희 부산 롯데호텔 팬미팅 때문에 이쪽에, 아, 여기 부산에 왔습니다, 여러분. 네.
네. 아무튼 여러분 안녕히 주무세요.
어, 갑자기?
끝이에요?
지금 주무시는 분도 계시니까.
뭐 안녕히 안녕히 주무셔야지 나쁘게 주무시냐?
아. 아, 아, 여러분 주무시지 마시고 일단 더유닛을 보세요.
그러면은 내 꿈 정민아 나 아니 아니 근데 나 나 정민한테 부탁할 거 있어. 내 꿈 꿔 이걸 되게 귀엽게 귀엽고 사랑스럽게.
아, 저 요새 그런 거 안 해요.
아.
그럼 뭐 해요, 형?
넌 뭐하니 그럼?
그럼 너가 해요.
내 꿈 꿔?
<laughs> 냉큼.
<laughs> 아, 냉큼무네.
어, 이런 거 해야지.
어.
아니 형 귀엽고 사랑스럽게.
뭐이라니? 어.
아, 다 한 번, 다 한 번씩 하시죠. 예.
음.
한 번씩 내 꿈 꿔 한 번씩 하시죠.
내 꿈 꿔.
그쵸, 예.
내 꿈 꿔.
내 꿈꿔?
<laughs> 제일 열심히.
<laughs> 아, 뭐야, 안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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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아, 진짜 짱이다.
하면서요.
왜, 왜?
어, 야,
정말 너무
아,
앞뒤가 너무
가식적이에요.
뭐가?
달라. 어, 이 형은.
이렇게 가식적일 수가 있나 사람이?
나 얘 다음에서 못하겠어.
음.
원래 안
형 한번 해주세요.
<laughs> 원래 안 함.
하잖아. 해봐, 해봐.
한번
맞아, 원래 안 함.
에, 왜?
형, 이거 엄청 치명적이게 한번 해주세요.
자, 치명적이게 내가 찍어줄게.
어.
자.
내 꿈 꿔.
야, 민호야, 네가 마지막으로.
아, 왜 물어? 아, 뭐야?
<laughs> 네가 마지막으로 한번.
내 꿈 꿔요, 여러분.
아, 귀여워.
아우, 귀엽다.
음.
아니 근데 지금 말고 저거 보고 동현이 형 응원하고 자야 돼요.
어. 그치, 그치.
음, 그치.
당연하지.
음.
응.
그래요.
어, 정민이 형이 너무 빨리 재우지 벌써.
음, 나도 얼른 보고 싶다 저거.
근데 애들은 빨리 자야 돼.
그치. 근데 내일 일요일이잖아.
음.
아, 그러네.
원래 일요일은 늦게 자는 날이야. 학교 안 가니까.
괜찮아요. 예.
그치.
이따가 안녕히 주무시라고 한 거라고.
아, 그래?
형 근데 진짜 여기 볼이 이게 다 파였어요, 여기가.
그러게.
그러니까.
음,
좀
너무 살 많이 빠졌어.
형, 이제 머리는 괜찮으세요?
너무 많이.
머리 괜찮아. <laughs> 괜찮아.
머리 이제 괜찮아요.
놀리, 너 아까까지 놀렸잖아 나.
아, 뭘
그러니까.
아, 아까 놀랬어?
놀려요.
아까 뿅망치로 때려서 <laughs> 아까 게임하는데 뿅망치로 때린다고 막 아주 그냥 난리도 아니었습니다.
몰라. 어.
네, 그렇죠.
맞아요.
동현이 형이 머리가 그냥.
음.
음.
아무튼 오랜만에 이렇게 여섯, 육, 육 그림.
명이 나오니까. 어, 육그림이
음.
이 그림 진짜 오랜만인 것 같아요.
되니까 음. 어,
완전체.
네, 완.
BOYFRIEND 완전체라고 하죠.
그렇죠.
네. 이제 저희가 한 명씩 이제 브이앱 열심히 하고 있잖아요. 네.
음.
그런 의미에서도
가장, 가장 인기 많은 브이앱은 누구예요?
광민이 브이앱이 진짜 인기 많대요.
솔직히 이거는 진짜로 다른 거 다 떠나서 아
근데 너 혼자 안 하잖아.
아, 예. 요리가 제일 많다고.
요리가 제일 많다.
예, 아, 그럼요.
당연히 요리가 제일 많을 수밖에 없지.
예.
세 명이 하는데.
야, 내, 내가 나갔는데
뭐가 많어?
아, 너 요리 요리
뭐가? 요리 요리가.
영, 영민이가 요리했던 게 조회수랑 그거랑 제일 많았어.
요리가 사람이 많대.
근데 결국에 통상적으로
세 명이 다 나갔잖아. 세
야,
생각해보면 항상 살아남은 건 정민이잖아.
명, 세 명.
정민이의 꿈꾸고 싶은 작업실 라디오는 지금 파트가 지금 어?
그 파탄 났다고. <laughs> 파트가 아니고 파탄이
아니 그 거의
파탄이 그거 그거
났다고.
여덟 번 아홉 번 했을걸?
꿈 못
예.
거의?
꾼다던데 악몽 꾼다던데? 그거 보고 나면?
꿈꾸고 싶은 라디오니까 그거는 여러분들이 이제 거의 고정 프로그램.
알았습니다. 예, 다들
저희가 사실 오늘 무슨 계획이 있어서 브이앱을 켰던 건 아니고 정말 오랜만에 그냥 인사드리려고
음. 제가 인사드리려고.
여섯 명 다 같이서.
보고 싶어서 그냥 갑자기 이렇게 키게 돼서.
음.
그렇죠. 음.
기 어, 뭐야 목소리 왜 이래. 민우 귀여워졌네?
아, 그
어, 이건 뭐야?
음, 음, 음.
어.
<laughs> 오.
<laughs> 영, 어, 야 무섭다. 이거 그렇게 하면 무서운데. 아 이거
그게 제일 무섭다는.
네가 네가 제일 무섭다.
아 형은 재미가 없네.
아, 개그맨이냐?
아, 예.
웃겨야 돼?
<laughs> 꼭 웃겨야 돼?
죄송해요. 아 그건 아닌데. 음.
아무튼 여러분들 어 감기 조심하시고요.
예. 음.
저희 예, 저희는 이제 스케줄이 다 끝난 관계로
즐거운
음.
네, 저희도 오늘 하루
밥 먹어야 돼, 밥 먹어. 나 배고파 죽을 것 같아 지금
밥 먹으러 갈 거야.
밥을 밥을 저녁을 아직 못 먹어서 저희는
진짜.
음.
저희끼리 밥을 먹으러 가겠습니다.
그럼요.
여러분 즐거운 주말밤 되시고요.
네.
음.
추우니까 감기들 조심하고 푹 자요.
감기 조심. 음, 푹 자요. 푹.
아무튼 여러분 또 찾아뵐게요.
예.
우리 이렇게 갑작스럽게 또 켤게요.
네.
예.
밥 먹다가 생각나면은 필 받으면은 또
음.
그래요.
예. 지금까지 보이프렌드였습니다.
보이프렌드였습니다.
왜 네가 읽어?
안녕.
지금 동현이 형이 오랜만에 리더해서 지금 잘 몰라.
안녕.
많이 응원해 주세요.
많이
그래요.
안녕.
응원해주세요, 동현이 형.
더현이 보고 자요, 여러분.
음. 안녕.
그래도 동현이 형이 지금까지 해주는 게 그 맛이 살지 않나요?
음.
음.
아, 지금까지
음, 그래. <laughs> 보이프렌드였습니다.
보이프렌드였습니다.
안녕.
안녕.